자, 워크시트 편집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워크시트를 새로 만들고 뭐 지우고 뭐 이름을 좀 뭐 바꿔보고 이름을 부여하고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뭐 어렵지 않은 간단한 이야기인데요. 일단 새로운 워크시트를 추가하는 방법은 뭐 앞에서도 몇 번 예를 한번 살펴봤었는데요. 여기 플러스라고 하는 버튼을 누르면 새로운 워크시트를 여러분들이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워크시트 이름을 바꾸는 방법은요. 여기에 마우스 오른쪽 여기 시트 1, 요걸 1 탭을 선택을 하고요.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 이름 바꾸기가 있죠. 워크시트 1을 입력하면 되고요. 한번 다 입력해 볼까요? 워크시트 2, 그 다음에 이름 바꾸기 워크시트 3, 이렇게 해서 이름 바꾸기 워크시트 4, 그 다음에 이름 바꾸기 워크시트 5, 뭐 이렇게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제 워크시트를 만든 순서대로 이제 1, 2, 3, 4, 5를 붙였는데요. 뭐 얼마든지 위치는 바꿀 수 있습니다. 위치를 바꿀 때 이 워크시트 이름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뭐가 보이죠? 이렇게 화살표 같은 역삼각형이 보이죠? 그래서 그 클릭을 하고 자기가 원하는 위치다가 놓으면 워크시트들 간의 순서를 얼마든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든 워크시트를 또 삭제도 당연히 가능하겠죠. 워크시트 5번 이걸 삭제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선택하고 삭제 누르면 뭐 해당하는 워크시트가 삭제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통합문서 1번에서 워크시트 1, 2, 3 세 개를 만들었는데요. 새로운 통합문서를 만들어서 새로운 통합문서로 워크시트를 또 이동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자, 지금 통합문서 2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여기에 있는 워크시트, 물론 지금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어서 옮기는 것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만 여기 이제 워크시트에 2번 워크시트에 어떤 데이터가 있는데 그 데이터를 다 포함해서 여기다가 이제 옮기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. 간단하게 뭐 데이터를 뭐 이렇게 뭐 7, 8, 9 이렇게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. 요 워크시트 2번을 통합문서 2번의 워크시트로 이동하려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워크시트에 다시 선택을 하고요. 이동.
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대상 통합문서에 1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여기서 2번이라고 선택을 하고 끝으로 이동 확인 이렇게 누르면요. 여기에 있는 워크시트가 통합문서 2번으로 데이터까지 다 잘 이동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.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복사 기능 아직 안 봤죠? 그래서 복사하는 거는 선택을 하고, 그래서 데이터를 한번 몇 가지를 좀 넣어볼까요? 전남대학교라고 간단하게 데이터를 입력하고 워크시트 1번을 선택한 다음에 복사해서 복사본 만들기 해서 이제 만들었을 때 이 복사본, 워크시트 복사본을 만들었을 때 위치를 맨 끝에다가 하겠다라고 선택을 해놓고 확인 누르면 새로운 워크시트가 이름이 1번인데 다르게 이름을 부여하기 위해서 괄호 열고 2번 이렇게 붙여졌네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워크시트를 복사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새로운 워크시트를 추가도 해보고 워크시트 이름도 바꿔보고 또 워크시트 자리도 뭐 이렇게 바꿔보는 것도 해봤고 다른 통합 문서로 워크시트를 이렇게 이동, 복사도 해봤고요. 또 삭제도 해봤고요. 참고로 이야기하면은 이름 바꾸는 방법은 그냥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이름 바꾸기 메뉴를 선택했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면 이름을 바꿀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. 더블 클릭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번에는 워크시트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